제일 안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공포. 어, 뭐야? 귀신. 어, 어. 안녕하세요. 유재석입니다. 아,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. 네, 에버랜드 모델이라면 언젠간 한번 여기 한번 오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바로 오늘이 그날이군요. 정말 제가 한번 무섭게 놀고 올게요. 다녀올게요. 이게 분위기상 무서운 거예요. 오래 걸려요? 어, 저 뭐야? 아우, 어, 나 이런 걸 정말 무서워. 저는 이런 걸 싫어해요. 아니, 들어가요. 어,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어둡게 해놨어 여기를? 아, 왜 소리가 왜 이런? 아, 이거를 근데 누가 혼자 와?
빨리
아니, 감독님, 이런 음악 소리 자체가 좀 그래. 나는.
닫아 빨리.
어! 어우 깜짝. 아우 깜짝이야. 와! 깜짝이야. 아! 아! 어, 이분 또. 와! 아, 깜짝이야. 아, 왜 그래요, 진짜. 아, 진짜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요. 나 진짜 너무 겁이 많다니까. 겁이 너무 많아요. 나 무서워. 이런 거 무서워한다고요. 진짜 하지 마. 아, 나 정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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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유재석 씨 때문에 더 놀랬어. 고막이 찢어질
아! 아, 이거 뭐야? 어, 뭐야? 아! 아! 박사님! 진짜 왜 이래요, 정말? 아, 나 또 식은땀 나. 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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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! 아! 와, 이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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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아! 빨리 가! 빨리 가! 빨리 가! 빨리 가! 아! 아!
가끔 실신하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항상 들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나 이제 안 들어갈 거야, 감독님. 나 이제 또 들어보내지 마, 진짜. 감독님, 나 진짜 이제 안 들어가. 어깨에 손 올리시고요. 일단 가보시자고요. 가보시. 쭉쭉 오세요. 쭉쭉 오세요. 괜찮. 쭉쭉 오시. 쭉쭉 오세요. 쭉쭉 오세요.
자, 아, 저하고 몇 번 마주친 분이에요. 걱정. 아니, 왜 이렇게 힘이 좋으세요?
멈춰봐요!
<laughs>
아, 이 아저씨 무섭게 생겼어!
하나. 부딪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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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지야. 자, 자, 자.
저 포기할래요. 포기하면 안 돼요?
아니, 이럴 거 여기 왜 들어오겠다고 그랬냐고. 유리 씨 다쳐.
일어나봐! 아, 귀신 또 나온다고!
자,
엄마! 엄마! 이 사람 싫어! 이 사람 싫어요!
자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유리 씨, 괜찮아요? 유리 씨 괜찮아? 여길 잡아, 여길 잡아. 걱정하지 말고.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 어, 일로 와. 아, 걱정. 오케이. 하나, 둘, 셋 하면, 하나, 둘, 셋 하면 절로 뛰어. 자, 빨리, 빨리. 하나, 하나, 둘, 셋, 빨리 뛰어, 뛰어, 뛰어. 자, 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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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유리야, 뛰어! 유리야, 뛰어! 아, 나. 어, 유리야, 괜찮아? 신발 어디 있어, 하나? 아, 이거. 아, 그래도 완전 무서우면 날 잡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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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런, 하여튼, 요런 이상한 냄새하고, 요 하여튼, 그, 이 효과음하고, 여러 가지가 굉장히 사람을,
아, 진짜. 아, 그냥 빨리 가요, 빨리.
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, 호러메이즈 원보다 투는 복도가 더 좁아.
아,
그리고 더 길어. 그리고 더 많어. 와하! 와하! 아! 아! 아, 이렇게. 아하! 아하! 보시 괜찮아요? 자, 자. 아, 이거 참. 보영씨, 보영씨. 보영씨. 자, 아, 우리 아는 사이에 정말 진짜. 아, 고생이, 고생이 좀 많으죠? 아, 고생들이 많아요. 그만. 중도 포기, 중도 포기. 아, 이건 정말. 예, 예, 예. 아, 정신 좀 차려야 돼. 아, 이거 호러클럽 또 들어가라고요? 야, 이것도, 이것도 뭐야? Welcome to Horror Club! 가자!
어이! 에버랜드 정말 참 좋아했고 꿈과 신비의 모험의 나라였는데 오늘은 정말 사악하네요. 무섭게 놀아야 용감한 사람 된다!